한국방송통신사 오늘의 뉴스를 시작합니다. 지난 9일 광주전자공업고등학교에서 광주 직업계고 학생들을 대상으로 ‘2019년 직업계고 글로벌 현장학습 발대식’이 개최됐습니다. 이번 발대식은 광주광역시 교육청이 글로벌 시대에 발맞춰 직업계 고등학생의 취업 역량 강화 및 해외 취업 활성화를 위해 진행되었으며, 광주전자공업고를 포함 전남공업고, 광주자연과학고 등 총 3개 학교가 2019 직업계고 글로벌 현장학습에 참가했는데요. 이날 행사에는 광주광역시 광산구청과 독일 유학후원회가 지원하며 40여 명의 학생과 학부모, 담당 교사가 참석해 글로벌 현장학습의 이해를 돕고 해외 취업 분야에 대해 알아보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광주광역시 교육청은 이번 현장학습을 포함 국제문화와 교육 교류체험, 국제교육 활동을 통한 학생들의 국제적 안목을 쌓고 글로벌 핵심 역량을 키우기 위한 다양한 프로그램을 운영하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최동림 시교육청 중등교육과장은 직업계고 학생들이 이번 행사를 통해 글로벌 전문 기술 기능 인재로 한 단계 더 성장할 수 있는 기반을 마련할 수 있도록 적극 지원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이상으로 한국방송통신사 뉴스였습니다.